꺄삐링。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부터 일도리에서 백스텝 5 5주년 이벤트가 시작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급하게 켜봤습니다. 사실 지난 몇 주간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몸도 좀 안 좋고 바쁘고 해서 정신도 없었는데 다시 뭔가 일도리에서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니까 제 한도리에도 뭔가 좀 힘을 얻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일단 지금 출석을 하면 5,000스타를 주고 몇 개의 그 오리지널 곡이랑 이제 커버곡들을 이제 뿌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area에서 이제 뭐 야자수나 이런 그 속성 올려주는 아이템들도 이제 7렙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진짜 관심 있는 부분은 드페 및 이제 그 뽑기인데, 뽑기 시스템이 아예 개편이 됐어요.
仕事が山積みだよ。
일단 이 화면에서 보시듯이 뽑기 화면이 좀 바뀌었습니다. 지금 열린 뽑기는 추가된 게 사왁, 그리고 한정 사왁, 그리고 드페, 그리고 이제 무료연차를 10번에서 총 열을 100번 하나 보네요. 한번 무료연차만 한번 해볼게요, 지금. 그렇죠. 무료는 크게 기대를 하지 않는 게 낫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바뀐 점이 뭐냐면 일단 교환소를 가보면 기본적으로 뭐 픽업들이 있는데 지금 완전 초창기에 있던 1, 2차 그 드페 캐릭터들은 그냥 추가로 준 것 같고요. 그 새로운 미셸 스티커 대신 새로운 스티커가 생겼습니다. 그러니까 이 스티커를 교환소에서 보면 이것도 300개를 모으면 기존에 있던 통상이랑 바꿀 수 있네요.
春。
범위는 딱 정확히 1년, 정확히는 아니더라도 1년 전 것까지네요. 보니까 지금 이 시점을 보니까. 그래서 뭐 한정이나 이런 건 없는데 통상 중에 뭐 115 같이 좀 효율이 좋거나 의상이 이쁜 거를 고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ドラム。
근데 제가 이제 궁금한 부분은 이 서로 다른 뽑기 간에도 호환이 되는지, 기존에 있던 이 새로운 스티커가 다음 가챠 때도 넘어가는지, 이거는 한번 실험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한번 일단 뽑아볼게요, 제가. 사실 이건 뭐 돌개라서 큰 의미를 안 주려고 했는데 처음부터 무봉이 나와주니까 기분이 되게 좋네요.
目に負け ないくらい、私も 毎日キラキラドキドキしてる。明日はきっと、いいことあるよ。
이렇게 했을 때 지금 10번을 뽑았는데 뭐 기존처럼 똑같이 교환소에는 10번이 올라가고요.
이건 뭐야? 아니, 왜 막혀있지? 아, 100회를 뽑으면 이제 바꿀 수 있다, 이 얘기네요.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지금 교환소에는 몇 개가 쌓였냐? 아직은 안 쌓였네요. 그럼 한번 100번을 뽑아볼게요. 일단 100번을 뽑으라는 것 같으니까 90번 더 눌러볼게요.
苦しい。二人とも早くどいて。
いろんなものを発見できて、宝探し。パレンもとっても嬉しいです。
あんたってほんとわけわかんない。
あ、それなら、パンケーキはどうか。
이게 뭐 본캐가 아니다 보니까 별로 부담도 없고 그냥 재밌네요, 뽑는 게 순수하게.
何をするかはあなたの問題でしょ。
ひらがなのわって、ちょっとウサギに似てない？そうだ！近道を使えばいいんだよ。
ルイさんに私の実力見せてあげるんだから。ふっふっふ。皆さん、次の企画をお楽しみに。
さっきの曲の感じもいいけど、こうやって
난 100번을 뽑으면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.
きっと、今度こそ大丈夫だよ。
モグちゃんのお迎え、来たんだね。今はロゼリアが自分の居場所って感じなんだ。
なので、
その、
네, 100번 뽑았는데 이제 뭐야.
아, 100회를 뽑으란 얘기가 아니야? 볼게요, 제가. 아직 여기는 새로 이 교환소에는 생긴 게 없고, 여기만 지금 생겼네요. 그러면 계속 또 뽑아봐야겠네, 레나야. 그냥 레나야 한번 쭉 그냥 뽑아야겠네요, 일단.
私が来ればもう安心だ。
やっぱりイブちゃんって。私の全力で、聞くだけ。レッツお花見スペシャル。はい。パストレを一連卓上。リミリン、ゾンビにならないでね。
픽불이네, 200 픽불.
チャレンジだと思って出てみようよ。
아, 알았네, 이제. 중복된 게 있으면, 중복된 사성이 있으면, 이걸 30개를 주는구나. 그래서, 중복 사성이 나오면, 이거를 갈아서 이제, 천장을 빨리 찍을 수도 있고, 그러면, 이 교환소에도, 아, 30번 이렇게 생긴다. 아, 이제 알았네요, 이제 메커니즘을. 그러니까 이제 중복이 나와도, 반드시, 이렇게 마음 아파할 필요가 없다. 이거에 의의를 두는 거네요.
じゃーん、みんな見て、折れたよ。お願いだから私の言葉を聞いて。
光の音符が私の歌声を。
私の気持ち、どうしてもかすみに伝えたいんだ。
아, 중복이 한 번만 더 나와줬으면 좀 더 분석이 쉬울 것 같은데.
もう一つお願いがあるんだけど、いい？
自分で自分のことを褒めてあげたくなったってことだよ。
중복이 아니네. 아, 맞네. 맨 처음에 제가 10연차 때 이 아리사를 먹었잖아요. 지금 또 중복이 나오니까 30개를 또 주네요. 그럼 이걸 이렇게 바꿨을 때, 아, 천장이 260원으로 이제 늘어난다. 일단 이 패치에 대한 뭐 생각은 각자 여러분들 하겠지만 저는 확실히 플러스긴 합니다. 마이너스는 아니에요. 뭐 없던 게 생긴 거잖아요. 물론 이제 천장을 이제 안 찍는 게 제일 좋겠지만 지금 이런 경우에는, 근데 이제 제가 궁금한 거는 이번에만 이 교환소가 열리는 건지 이게 다음 걸로 2월이 되는 건지 그게 제일 궁금합니다. 그리고 260번을 지금 했는데 이 260번이 일단 이 드페가 끝나면 한정 가차로 넘어가잖아요. 근데 그 한정 가차조차 끝나면 이제 어떻게 넘어가는지를 제가 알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이 계정을 그대로 놔두고 시간이 지나면 제가 다시 방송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